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오늘은 몽이를 보러 왔습니다. 어, 지금이 여섯 시 삼십팔 분이에요. 어, 제가, 제가 먹을 거를 조금 줬는데 좀 엎드리네. 먹을 거 없, 없는데. 응. 일단 여기 와서는 편집을 못해요. 그래서 그냥 무편집으로 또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할머니가 요거를 또 쳐놓으셨어요. 예, 그늘. 진짜 대접 잘 받는 거야, 너 시골개라기보단. 그 저기 노란 개도 이렇게 쳐놨어요. 응. 몽이는 되게 대접을 잘 받아요, 생각보다. 아, 진짜. 어머 어머. 이거 진드기가 두 번째로 했는데 할머니가 뗐단 말이에요, 진드기. 근데 하나도 안 울었대요. 잘했어. 아, 진짜 왜 이렇게 날파리가 많아. 몽이 되게 귀엽죠? 성장기라. 음, 몽이 되게 귀여워요, 진짜. 이 우유빛깔 얼굴. 어, 하지마. 아우! 야, 너 내 카메라 부실, 부시면 안 돼. 그리고 너 전자파 먹는단 말이야. 우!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뭐 찍을 게 또 없어가지고 아까 저 노란 개를 풀어놨단 말이에요. 줄 안 묶고. 근데 저기 끝까지 나가가지고 힘들게 찾아왔어요, 또. 일단은 어? 쟤 개껌 물고 있어, 지금. 봐봐. 개껌. 개껌 또 떨어뜨렸다. 아니, 저 떨어, 어머, 깜짝이야. 나는 몽이는 여기를 지나면 짖어요. 하나, 둘, 셋. 안 짖네? 어, 지, 짖는다. 아, 진짜. 저는 몽이를 볼 때마다 이런 걸 신어야 돼요. 왜냐면 몽이가 발을 밟기 때문에. 계단. 먹을 거 없는데 그래도 좀 주지. 상황극 한번 만들어 봤어요, 여러분. 에휴, 몽이 또 개껌. 개껌을 줬는데 저번에는 개껌을 숨길 곳이 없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생방을 저 오늘 못했어요. 요즘에 좀 많이 못해요. 사람들이 좀 조금 안 들어와가지고 열두 명이 최대입니다. 저번에 열한 명이었는데 열두 명이 들어와가지고 개껌으로 아주 잘 놀아요. 저, 저희가 없으면은 어, 그냥 엎드려 있더라고요. 아직도 애기 같다. <laughs> 항상 이렇게 자꾸 먹어요. 새끼 때도 저렇게 먹던데. 아, 귀여워.
제가 새끼 때 몽이 올린 게 있, 있지 않나요? 그거랑 똑같이 먹고 있어. 이빨도 많이 자라가지고 이제. 참고로 이 아이는 수컷이에요. 수컷이 근데 좀 더 이쁘다고 알고 있는데, 아우 진짜 날파리. 아우 저 모기 물렸나봐요. 너무 가려워요. 아우 모기 물렸네 나. 아우 진짜 날 지금이 모기가 좀 잘 물 때라. 아우 진짜 잘 먹고 있죠. <clears throat> 제가 또 움직이면은 또 얘가 개껌을 또 안 먹더라고요. 또 누가 또 오면은 또 안 먹어요. 헉! 저기 벌레 있다. 저기 무슨 콩이다 콩. 아이 콩벌레. 아이 공벌레? 아 뭐였죠? 공벌레였나? 스트레스 지금 해소 중입니다. 그러면 너무 심심하니까 이거만 보고 있으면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목줄도 새로 샀어요, 여러분. 끊겨가지고. 오, 어, 아삭아삭 소리 나요. 아, 진짜 잘 먹는다, 근데. 아, 야, 날파리 절로 가라. 몽이한테 붙지 마. 오케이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몽이도 빠빠해. 빠빠해. 나네. 안녕.